좋아. 그래서 한번 보려고 왔고 괜찮은 샘플 있으면 한번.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12시 18분입니다. 저 인스타그램 여기 보시면은 제가 부산 맛집 빵집 이거 하이라이트로 고정을 시켜놨거든요. 부산에 살고 계신 우리님들이 진짜 찐 맛집, 베이커리 찐 맛집을 추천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걸 리스트로 만들어서 공유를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장 추천이 많았던 곳이 디저트 시네마거든요. 여기가 크로와상이 그렇게 맛있다고 추천해 주셨는데 주말이랑 마지막 주 수요일 하루 이렇게만 열어가지고 항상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주말에는 편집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간이 안 맞아서 항상 못 갔었어요. 오늘 드디어 가보기로 했습니다. 조금 설레고 12시부터라고 해서 지금 빨리 준비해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연산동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가방 로에베 챙겨가려고 하고요. 타이탄의 도구들. 제가 그 모베러웍스 책 빌려왔잖아요. 프리워커스. 오빠가 이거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직 사실 한 장도 안 읽었어요. 아직 못 읽었는데 이거 빌려줄 거고 약간 책 품앗이 하는 느낌? 양산 챙겨가려고 합니다. 에어팟 지갑 그리고 에스쁘아 메리레드. 오늘 지금 제가 바른 색상이거든요. 요거 발랐는데 올여름에 진짜 이 색상을 제일 잘 쓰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 컬러입니다. 패드! 패드는 아임프롬 패드 챙겨가고요. 그리고 아쿠아픽까지 이렇게 담아서 갈게요. 이것저것 많이 챙겼고 오늘 저의 룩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월즈앤무드 미스티가든 이거 뿌려줄게요. 얼마 전에 아월즈앤무드에서 미스티 가든이랑 인디고웨어랑 선물 보내주신 거 제가 그때 언박싱을 했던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러고 나서 감사하게도 아월즈앤무드에서 이렇게 미스티 가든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번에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월즈앤무드라는 브랜드는 유튜버 우리님께서 만드신 향 브랜드고요. 사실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향에 좀 민감한 편이기도 하고 어떤 향기를 소개하는 그런 브랜드들을 한 번도 광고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미스티 가든을 보내주셨을 때 사용을 했는데 진짜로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머리도 안 아프고 그래서 헉, 이거는 진짜 좋다. 흔쾌히 제 영상에서 소개드릴 수 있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됐고 조금 더 지속력이 길어진 오드 퍼퓸으로 출시가 된다고 해요. 8월에. 8월 9일부터 일주일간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선출시가 되는 제품이고 이벤트 기간 동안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도 더보기란에 함께 적어둘게요. 제가 느낄 때는 좀 싱그러운, 되게 싱그러운 풀향 같은 향기가 나고 거기서 약간의 우아한 그런 향기가 난다고 할까요? 실제로 미스티 가든이 첫 향은 바질향, 제라늄, 마지막 잔향은 패출리 향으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이번에 패키지도 유리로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디저트시네마 드디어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
어. 어.
이거랑 저것도 하나 먹어볼까?
이것도 하나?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응. 그치?
어.
아니, 소시지 들어있는.
알았어.
응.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빵 드디어 샀습니다. 저희는 3개 샀고 조금 이따가 한번 먹어볼게요.
뇨끼랑 알리올리오랑 샐러드.
샐러드 먹자. 샐러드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이렇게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맞지?
새우 알리오 올리오 주문했습니다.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면 되게 얇다.
응. 그러니까 입술에 살짝 묻어서 하얀 윗입술.
절대 닦아주지 않는 이 커플.
For every morning that I rise and I
파스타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 이 뒷골목에 가면은 포도라는 와인샵이 생겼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포도라는 와인 창고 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어요. 식료품 창고 같은 느낌이네.
어.
여기 약간 조금 달달한 맛인 것 같아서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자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 커피.
오케이.
고마워.
이 정도 얼음?
응. 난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콘파이도 사왔는데 일단 이렇게 두 개만 먹을게요.
아주 겉이 바삭하고.
빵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 결이 진짜 살아있다.
음.
밖이 너무 더워서 조금 열 식히고 이따가 영화 한 편 보러 갔다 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화 뭐라 했지?
모가디슈.
모가디슈? 근데 이게 빵 겉이 진짜 맛있다.
맞지, 맞지, 맞지.
맛있는데요?
입술 한번 닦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이게 훨씬 맛있다.
그래? 난 요게 좀 더.
그래? 약간 강아지 구름 같아. 양치할 때 아쿠아픽 요거 챙겨왔어요. 4시 예매해가지고 지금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기야, 우리 뉴욕 한번.
네이처 리퍼블릭 블랙빈이랑 토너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산뜻하다.
되게 가볍다, 그치?
음.
달달해. 맛있네요.
짠! 집 갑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 아침입니다. 지금 8시 56분이고요. 엄청 부었네. 오늘 아침은 꼬박꼬밥입니다. 저는 스위트콘 맛을 샀고 약간 콘프레이크 씹히고 좀 달달한 맛이에요. 막 미친 듯이 맛있어 이 정도는 아닌데 이런 제가 먹어봤던 한 끼 쉐이크류 중에서는 되게 맛있는 편인 것 같은? 한참 이런 거 안 먹다가 뭔가 아침에 가기 전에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사자 해서 사본 게 요거예요. 이건 좀 비싼 것 같아. 이따가 오후에는 손님들을 초대했기 때문에 집을 좀 치워야 되고요. 빨래도 돌리고 지금 분리수거하고 빨래 돌리고 하니까 너무 덥네요. 지금 시장 가서 과일을 좀 사오려고 합니다. 과일 사오고 빵도 좀 사오고 원래는 운동을 갔다가 오면서 차차차삭 사와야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운동 갈 시간은 없을 것 같아서 장만 호다닥 보고 오려고 합니다. 이번에 악뮤 플레이리스트 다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아, 이 시간에 오니까 평일 이 시간에 오니까 그래도 좀 있구나.
이렇게 사갑니다.
여러분, 저 빵이랑 과일이랑 좀 사고 지금 샤워를 하고 왔습니다. 점심은 간단하게 감동란 요거 넣고 간장 계란밥 해서 먹으려고요. 오늘 점심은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까 샤워하면서 욕실도 싹 정리하고 오늘 약간 대청소 데이가 됐네요. 여러분들 방금 점심 먹고 설거지까지 하고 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아쿠아픽에서 새로 출시된 코드리스 구강세정기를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 한 달 전부터 계속 매일매일 매일매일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아쿠아픽 왜 이제 썼지? 싶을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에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아쿠아픽 코드리스 신상 같은 경우는 처음에 딱 들었을 때 굉장히 가볍고요. 딱 들자마자 헉, 가볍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디자인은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화이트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휴대성과 편리함에 중점을 맞췄다고 해요. 그래서 사용할 때는 이거 Z팁을 딱 끼우면 되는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고무막이 있는데 요거를 열고 여기 딱 꼽아가지고 돌리면 이제 고정이 돼요. 그리고 이제 다 썼다. 다 썼으면은 물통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Z팁이 여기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 돼요. 집에서 쓰셔도 너무 좋고 여행 갈 때 챙겨가고 호캉스 갈 때 챙겨가고 이렇게 외출할 때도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사이즈입니다. 가방에 바로 이렇게 넣고 들고 다녀도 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파우치 같은 거 한번 넣어가지고 감싸서 가면은 조금 더 위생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정을 했어가지고 지금 안에 유지장치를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거든요. 교정해보신 분들이나 유지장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이물질이 많이 끼어요. 어쩔 수 없이. 우리 입안에는 사각지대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양치만으로는 이물질 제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아쿠아픽을 써보니까 썼을 때랑 안 썼을 때가 확연히 달라요. 정말. 이제는 약간 이거 끝내야 양치 끝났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너무너무 개운하게 입속을 딥클렌징한 느낌? 굉장히 만족했어요.
전 써보니까 한번 물 받으면 이게 한번 양치할 때 딱 맞는 용량이더라고요. 모드는 클린, 소프트, 마사지가 있는데 저는 클린 모드로 하루에 3번 양치할 때마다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트팁 90도 각도를 이렇게 치아에 90도로 맞춰가지고 그대로 치간 사이사이를 세척을 해주면 돼요. 처음에는 클린으로 할 때 약간 자극적이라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처음 썼을 때 너무 자극적이야 하시는 분들은 소프트나 마사지로 먼저 시작을 하시고 나중에 클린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저는 한 3번 정도 써보니까 바로 클린에 적응을 해가지고 클린 모드로 하는데 클린 모드로 하면 정말 개운해요. 원래는 저는 그냥 입 열고 하거든요. <laughs> 원래 입 열고 할 때도 있는데 만약에 밖에서 물 튀거나 하는 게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이렇게 면적을 조금만 열어주고 하시면은 물튀임도 거의 없어요. 이거 써보시면 얼마나 이물질이 많은가 <laughs> 알 수 있어요. 눈으로 보이고요. 물때 생기지 말라고 물 닦고 그 다음에 물통은 열어서 보관을 해요. 저는 요즘에 아쿠아픽으로 1일 3픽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올바른 위생관리 위해서는 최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1일 1픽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저는 이거 쓰고 나서 진짜 삶의 질 상승했다고 느끼고 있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진짜 좋아요. 그릭 요거트 복숭아 있잖아요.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오! 너무 잘했다. 가위로 하니까 이렇게 씨가 쏙 빠졌거든요. 풀무원 그릭 요거트 사왔습니다. 이게 좀 꾸덕할지 모르겠네. 맛있을란가? 오! 오늘 아침에 댓글을 보는데 후르트링 먹어주세요 하는 댓글을 봤어요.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여러분 이제 조금 있다가 보배 언니랑 경리님이랑 이렇게 집에 놀러 오시기로 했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한번 부산 오시면은 꼭 놀러 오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잠깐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같이 간식 먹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싹 치웠고요. 지금 뒤에 깔끔한 거 보이시죠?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좀 깔끔해졌어요. 방도 이렇게 치우고 여기도 싹 치우고.
키다리와 키자기가 따라리란 또.
여기가 저희 집이고요. <laughs> 여기는 별거 없어요.
옷 구경 다 유튜브에서 봤던 옷들 그죠?
맞아요. 다 옷.
그건 뭐야?
이거 메이플 시럽. 이렇게 해서 먹더라고요. 유튜브 유행 디저트. 드셔보세요. 오늘 저녁은 구석 시켰어요.
퍼가 이렇게.
안 드신다고 했던 사람 나오세요. <laughs> 퍼가요.
누구보다 지금 진심이니까.
오랜만에 생겼어요. 언니가 휴지 주고 가셨어요. 잘 쓰겠습니다. 스트레칭이랑 슬로우 버피하고 설거지하고 그렇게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온 빵도 맛있게 먹고 오늘 빵 중에 그거 되게 인기 많았어요. 밀가루 안 들어간 빵? 크로와상도 맛있었고 쿠루미과자점 거기가 원래 그 잠봉베르 그게 유명하다고 하던데 그게 한 12시 반인가 나와서 없어가지고 못 사왔거든요. 다른 것들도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먹었고 아 맞아. 그리고 이거 저 어제 사온 거 네이처 리퍼블릭 블랙빈 안티 헤어로스 두피 토닉. 이거 두피 토닉 사왔거든요. 붙임머리 이제 요즘에 오래 하고 있으니까 되게 머리가 간지럽고 약간 알코올 뿌린 것 같은 시원함이랑 박하향 같은 게 나거든요. 일단 첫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